국민의힘 김형석 예비후보가 선거사무소에서 두 번째 선거 공약을 발표하고 정부의 획기적인 예산 지원을 통해 순천시의 숙원 사업을 임기 중에 반드시 추진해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삼월 십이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조례동 선거사무실에서 진행된 선거 공약 발표 기자회견에서 김형석 예비후보는 순천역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경전선 광주 부산 순천도심 우회, 기존 순천도심 경전선 폐선 부지에 숲길 조성 등의 내용을 담은 순천역 개발 및 현대화, 이와 연계한 원도심 활성화 방안에 대한 공약을 제시했습니다.
우리 순천이 천혜의 그런 스포츠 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그래서 이 순천이 발전할 수 있는 미래 비전과 관련해서 이제 구체적인 메시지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미 협의를 하고 거의 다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그거는 이제 한동훈 위원장이 금요일 날 와서 이제 뭐 여러 형태로 이야기하는 게 이제 적절하니까 예, 그때까지 이 정도만 어, 이해해 주시고 어, 기다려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김형석 예비후보는 순천역을 복합 환승센터로 개발하고 현대화함으로써 순천을 방문하는 관광객들에게 순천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각인시키고 성공 사례로 꼽히고 있는 신세계 동대구역 복합환승센터와 일본 신주쿠 역세권 사례를 철저히 벤치마킹해 순천역을 복합환승센터로 변화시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김 예비후보는 이천오백억 원에 달하는 사업비는 자신이 국회의원에 당선되면 집권 여당 의원으로 정부에서 예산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장담하고 순천역의 복합환승센터 개발 사업과 함께 원도심 황금백화점 등 노후화된 상업시설의 리모델링 사업과 지하상가의 지상으로 이전 등의 사업을 민관협의체를 구성해 현실적인 이행계획을 마련해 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김형석 예비후보는 자신의 선거 공약을 실천하기 위해 중앙당과 소통하고 있고 오는 십오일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의 순천 방문 과정에서 자신의 선거 공약에 대한 중앙당 차원의 전폭적인 지원을 담은 입장 표명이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지비에스 방송 차범준입니다.